만능 박사. 집에 대해서는 모두 다 고친다. 제가 사십 년 동안 직업을 하나를 가지고 있었어요. 장사를 했어요. 그 전에 이제 취미생활로 가구를 만들고 있었거든요. 아, 이거 뭔가를 해야 되겠다. 수입이 되는 뭔가를 해야 되겠다. 뭐 관련되는 거를 이제 찾기 시작했죠. 어떤 학원을 이제 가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찾다 보니까 여기 연구원이 나오는 거예요. 집수리도 하고 뭐 목공도 가르치고 필름도 가르치고 그 다음에 뭐 누수사 뭐 이런 것이 이제 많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럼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여기 왔어요. 느꼈을 때 이제 그쪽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인터넷상에서는 제가 크게 못 느꼈는데 실제로 이제 갔을 때 많이 이렇게 차이점을 많이 느꼈어요. 체계적인 교육을 하는 것 같다. 여기서 배워야 되겠다. 배우는 동안 힘들지 않고 재미, 재밌어요. 아, 재밌다. 잘할 수 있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. 저는 창업을 하려고 배운 거예요. 그래서 직업을 갖기 위해서 이제 제가 이걸 배웠는데 막상 창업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두려운 거예요. 일을 닥친다는 게 지금까지 배운 거하고 달리 시간이 지나면 그 두려움이 더 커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두려움이 더 커질 것 같아서 학원 끝나자마자 바로 아마 그때 내가 졸업하자마자 바로 저걸 안 했으면 아직도 안 했을 거예요. 왜냐면 내, 내가 좀 이 일을 하려면 좀 더 쌓아야 된다. 그거는 뭐 한 일 년 지나도 똑같을 것 같아요. 단톡방에 이렇게 여러 그 지점장님들 일하시다가 어떤 문제 생겼을 때, 문제 생겼을 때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보면 다른 지점장님들이 쫙 해서 뭐 알려주고 하는 거 보고 잘 돌아가는구나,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. 할 수 있는 나이거든요. 무엇이든지. 우리 반에도 여성분이 세 분 있었거든요. 여성이냐 남성이냐 저는 그거는 안 가리거든요. 뭐 이게 여자가 할 일이야? 이게 남자가 할 일이야? 이제 그게 아니라는 얘기죠. 별 전혀 문제될 거 없다고 생각해요. 건축 설계, 설계 기능사 그거 공부하고 있거든요. 건축 설계 제도 그거 따고 나면 전기 기능사 그거 바로 딸 거예요. 그게 저거나 똑같은 것 같아요. 아기가 이제 일어, 일어서잖아요. 일어섰다가 발 뗄 때 엄청 힘들어해요. 첫 발 뗄 때. 그래서 힘들어하지만 이제 애가 용기를 내서 이제 한 발 딱 뛰잖아요. 뛰면은 그때서부터 이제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거예요. 시작이 반이다라고 하잖아요. 만능 박사. 집에 대해서는 모두 다 고친다.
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.
파이팅.